자, 조합 순열에 이제 유형별로 몇 가지 문제들을 좀 예제로 다뤄보도록 할 거야. 지금 이번 강의에서 쭉 예로 들 것들은 제일 기본적인 형태의 문제들이고, 여기에서 조금 더 조건이 복잡해지거나 하는 것들은 반드시 연습을 좀 해야 된다. 자, 남자 넷, 여자 넷을 일렬로 세울 때 여자 셋이 이웃하는 경우다라고 했거든. 이웃하는 경우라는 말이 있으면 이건 한 덩어리로 본다라는 걸 기억을 해야 돼. 그래서 여자 1, 여자 2, 여자 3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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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이렇게가 있는데, 얘네 일렬로 배열하니까 결국은 뭐냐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을 일렬로 배열하는 것과 같지. 그럼 얘가 이제 요런 사이사이에 요런 데로 오고 얘들도 섞이고 뭐 이럴 거야. 그런데 그렇게 배열을 했는데 이 안에 있는 여자들끼리는 순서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붙어 댕기기만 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요 안에 있는 여자 3명 배열하는 방법 3 factorial 이렇게 되겠지. 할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A, B를 포함한 남자 넷 중에 A, B가 있는 거지. 그 다음에 여자 셋 이렇게 해서 나열을 할 건데, 여자끼리 이웃하지 않도록 이라고 했어. 이웃하지 않으려면 걔네를 마지막에 배열하면 되거든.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 남자, 여기 남자 넷을 일단 먼저 배열을 할 거야. 그럼 4명 배열하니까 4 factorial 이렇게 되지. 자, 얘네 배열한 다음에 그러면 여자 셋이 이웃하지 않으면 되니까 여자가 올 수 있는 자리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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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5개 중에 셋을 골라 여자를 나열하면 되겠지. 이해되겠어? 그래서 4 곱하기 5P3 이렇게 해주면 된다라는 거지. 자, 그런데 이제 이번에는 남자 AB가 이웃하지 않는다라고 했단 말이야. 그지? 자, 그러니까 일단은 뭐냐면 남자가 넷인데 남자 둘과 AB를 제외한 남자 둘과 여자 셋은 이웃해도 괜찮은 애들인 거야. 그러니까 얘네를 먼저 배열을 해, 이렇게. 그럼 이제 A, B가 들어가야 될 자리가 몇 개 있냐라는 거지. A, B가 들어가야 될 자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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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중에서 둘을 골라서 A, B를 나열하면 되니까 6개 중에 2개 골라서 나열한다. 이렇게. 가능하지. 뭐 특별한 내용이 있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6개 자리 중에 2개 자리를 골라서 A, B를 거기다가 끼워 넣는 방법 하니까 6개 자리 중에 둘을 골라 나열한다. 이렇게. 자, 다음 유형은 이제 얘를 나열하는데 적어도라는 거니까 적어도란 표현이 나오면 우리가 여사건 나머지에서 얘를 빼는 요걸 좀 생각해 보면 되거든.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양쪽 끝에 올 수 있는 애들이 자음 아닌 모음이니까 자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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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음, 그 다음 모음, 자음, 그 다음에 모음, 모음 이렇게 올 수가 있는 거지. 그런데 문제에서 지금 적어도 한쪽 끝에 자음이라고 했기 때문에 문제에서 원하는 건 뭔데? 이거나 이거나 이거야. 이걸 따로따로 세도 되거든. 근데 네 가지 경우 중에서 무려 세 가지를 세느니 차라리 전체에서 이 한 가지 경우를 빼버리면 나머지 빨간색이 나오게 되겠지. 그래서 전체라고 하는 건 이 다섯 개를 나열하는 거니까 5 factorial이 되고 거기에서 뺄 거야. 뭘? 양쪽 끝에 모음이 오는 거. 이 중에 모음이 뭐야? O, E, A거든. 그럼 모음 3개 중에서 2개를 골라서 양쪽 끝에 나열할 거야. 자, 그러면 두 개를 나열했으니까 남는 건 3개겠지? 모음 하나, 자음 2개. 걔네는 뭔지 구분하지 않고 3개를 이제 이 안에 배열해주면 되는 거니까 3 factorial 이렇게 되겠지. 이해되겠어? 그래서 120에서 이렇게 빼주면 된다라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이걸 나열하는데 이걸로 시작, 고정이 돼 있네. 이걸로 시작해서 이걸로 끝난대. 그러면 얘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중에 두 개는 앞뒤에 고정을 해놨거든. 그러니까 이 중에 뭐냐면 6개가 남은 거고 얘네는 별도로 제한 조건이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네는 그냥 나열만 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요건 6 factorial이다 이렇게 해주면 될 거고. 자, 이번에는 얘와 얘 사이에 세 개의 문자가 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건 한 덩어리로 보면 되고 여기에 하나, 둘, 셋 이렇게 와야 돼. 그래서 이걸 한 덩어리로 이렇게 볼 거란 말이야. 그러면 남은 게 지금 8개였으니까 하나, 둘, 셋, 다섯 이렇게 될 거라고. 잘 봐. 천천히 하면 어렵지 않다. 지금 얘 사이에 3개가 일단 들어와야 돼. 그러면 총 WD 제외한 6개 중에 3개를 골라서 이 안에 나열할 거야.
가능하지? 자, 그 다음에 얘와 얘를 자리 바꿀 수 있지. DW 이렇게 해도 되잖아. 그 자리 바꾸는 것 얘냐 아니면 DW나 해서 두 가지. 그럼 이 안에 거는 이 나름대로 다 끝이 난 거지. 그럼 이제 해야 될 건 뭐냐면 이거 하나, 둘, 셋, 넷을 배열을 해야 되겠지. 얘네가 뭐 일로 올 수도 있고 일로 올 수도 있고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4개를 배열하는 4팩토리얼을 곱해주면 된다라는 거지. 뭐 특별하게 어려운 건 없을 거라 생각해. 자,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유형은 자, 사전식 배열이란 말이 나왔지. 자, 그러면 사전식 배열을 한다는 얘기는 52번째 단어가 뭐냐? A로 시작하는 건 몇 개냐? 라고 조사하는 거지 뭐. 하나, 둘, 셋, 네 개가 더 와야 돼. 그러니까 여기에 배열하는 거 4팩토리얼에서 24개야. 그럼 52번째 아직 멀었지. 그럼 B로 시작하는 건 역시 이렇게 4개가 와야 되고 역시 4팩토리얼 개 해서 24개야. 자, 그러면 일단 48개가 된 거거든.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 꼼꼼하면 되겠네. 그럼 C로 시작하는 것 중에 네 번째가 바로 처음부터 나열했을 때 52번째가 되는 거지. 그러면 C로 시작하는 거 네 번째는 뭐가 돼? C 하면 순서대로 A, B, D, E 이렇게가 될 거고. 그지? 그 다음 C, A, 그 다음에 B, E, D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C, A, D, B, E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C, A, D, E, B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얘가 바로 C로 시작하는 것의 네 번째, 즉 처음부터 나열하면 52번째 단어다라고 찾을 수가 있지. 자, 그 다음에 유사한 문제인데 이걸 사용해서 다섯 자릿수를 만드는데 32,000보다 작다라는 얘기는 1로 시작하는 건 무조건 다 32,000보다 작겠지. 그래서 4팩토리얼에서 24개 가능하지. 자, 그 다음에 2로 시작하는 것도 마찬가지지. 4팩토리얼에서 24개. 근데 이제 3으로 시작하는 거 뭐냐면 3, 1로 시작하는 거. 3팩토리얼 해서 6개가 될 거고. 그치? 자, 요렇게가 돼야 되겠네. 왜냐하면 3, 2, 그 다음엔 뭐 다른 숫자가 오게 되면 32,000보다는 커지게 될 테니까. 그럼 이만큼이 이제 32,000보다 작은 수다. 48, 6 하면 54개 이렇게 나오게 될 거야.
그 다음에 이제 함수의 개수를 묻는 문제도 물론 나온다. 그래서 한번 해볼 건데 x에서 x로의 함수 중에서 fa는 a가 아니다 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a가 될 수 있는 건 a 말고 b, c, d, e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이건 이렇게 한번 해볼게. 여기서 일로 갈 수 있는 함수의 개수 중에서 fa가 a인 것을 빼면 되겠다. 그지? 할 수 있는 방법은 참 다양한데 여기서 일로 가는 1대1 대응 개수는 몇 개가 돼? A는 5개, B는 4개, C는 3개, D는 2개, E는 1개. 이게 바로 여기서 일로 가는 1대1 대응의 개수가 된단 말이야. 그 중에서 뭘 빼면 되냐면 FA가 A가 되는 함수를 빼버리면 그럼 FA가 A가 아닌 1대1 대응이 나오겠지. FA가 A로 갔다라는 것. 그럼 이런 게 몇 개냐면 B가 갈 수 있는 게 4개, 그 다음에 3개, 그 다음에 2개, 그 다음에 1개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그러면 얘는 얼마니? 120에서 24를 빼면 96개야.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다라는 거지 뭐. 무슨 말인지 알겠지? 푸는 방법이 하나만 있는 건 아니야. 이걸 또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거지. 자, FA가 될 수 있는 건 B, C, D, E 4개란 말이야. 자, 그러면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써보는 게 조금 더 나을까? 다른 풀이야. A, B, C, D, E 이렇게 되는데 A는 A로 못 가. 그러니까 얘는 B, C, D, E가 될 수 있어. 그럼 이제 A가 B가 됐다면 B는 C는 D는 E는 얘는 어떻게 하면 되는 건데 A가 B로 갔으면 나머지는 A로 가도 괜찮잖아. 그러니까 얘도 4 factorial 4개를 배열하는 거. 얘도 4 factorial, 얘도 4 factorial, 얘도 4 factorial 개가 되겠지. 그래서 24개가 4개 있으니까 96개다. 뭐 이렇게 풀어줘도 괜찮다라는 거.